전도서 오늘 강해 말씀 스물두 번째 말씀으로 전도서 팔 장 구 절부터 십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팔 장 구 절부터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보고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마음에 두고 살핀즉 사람이 사람을 주장하여 해롭게 하는 때가 있도다. 그런 후에 내가 본즉 악인들은 장사 지낸 바 되어 거룩한 곳을 떠나 그들이 그렇게 행한 성읍 안에서 잊어버린 바 되었으니 이것도 헛되도다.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 데에 마음이 담대하도다. 죄인은 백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또한 내가 아노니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악인은 잘 되지 못하며 장수하지 못하고 그날이 그림자 같으리니 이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이 악인의 이 종말, 또 의인의 또 신앙, 이것이 이제 대비되어 나와 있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쉽게 이해되지 않는 그런 궁금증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왜 악인들이 더 잘 사냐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믿고 신앙생활을 잘하면 오히려 하나님의 자녀가 더 잘 되고 성공하고 또 좋은 결과도 막 또 맺고 어쨌든 잘 돼야 되는데 왜 하나님의 백성보다 악인들, 우리 본문에 나오는 악인들은 또 죄인의 악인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모든 사람을 이제 총칭하는 이러한 또 단어입니다. 모든 다 악한 세력들도 다 포함하는 이 단어인데 왜 이 악인들이 한마디로 잘 되냐 이것입니다. 더군다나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교회 나가는 사람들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좋은 자동차도 몰고 아주 좋은 집도 또 거주하고 또 자녀들도 잘 되는 것 같고 노후도 다 편안하게 살고 여행 다니면서 그런 또 이웃들이 있는 반면에 우리의 또 모습을 보게 되면 늘 이 걱정거리가 끝이 없고 늘 이 부족한 것도 투성이에 우리의 또 모습을 보게 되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자, 이, 이 부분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물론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진 않습니다.
하나님 믿는 것을 포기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뭔가 이런 상황이 있을 때 우리의 마음이 사실 좀 무겁지 않습니까? 우리 또 마음이 또 괴롭지 않겠습니까? 오늘 성경은 이 부분을 지금 우리에게 오늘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본문 이 구절 보게 되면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보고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마음에 두고 살핀즉 사람이 사람을 이제 주장하여 해롭게 또 할 때, 이건 이제 사람이 사람을 주장한다는 것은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서 선량한 사람들을 압제하고 구속하고 이렇게 또 힘들게 할 때 그 상황을 말하는 것입니다. 마치 독재자에 의해서 억압당하는 그런 사람들의 또 모습을 우리가 보면 되겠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주장한다는 것은 이게 지배하다 이런 뜻입니다. 또 해롭게 한다는 것은 한마디로 못되게 이제 군다는 그런 또 말씀입니다. 이런 일들이 이제 이 세상에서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선량한 사람들이 이 악인들에 의해서 또 나쁜 사람들에 의해서 고초를 겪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이제 모릅니다. 이것이 이제 한마디로 이 땅의 모습 가운데 참 이게 참 헛된 일 같다, 이렇게 지금 이 전도서 저자 솔로몬은 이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이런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얘기는 하나님께서 계시면 왜 저 악인들을 그냥 내버려 두실까, 이런 또 마음도 있습니다. 또 본문 이 십 절을 보니까 그런 후에 내가 본즉 악인들은 장사 이제 지낸 바 되어 이제 이 악인들도 이제 장례를 이제 치르고 이제 이 악인들도 이제 죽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악인들의 이 죽음을 이렇게 보니까 참 이 악인들이 아주 장례식도 아주 거창하게 또 진행되는 것을 이제 보았다는 것입니다. 초라한 그런 장례식이 아니고 이 악인들도 이 죽을 때에도 아주 그냥 휘황찬란한 그런 많은 사람들이 이런 장례식에도 참여하고 그런 이제 아주 호화스러운 그런 또 장례식이 또 진행되는 것을 이제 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이런 독재자들이 또 죽을 때 여러분 또 이런 뭐 보스라든지 악인들이 뭔가 권력 있는 악인들이 죽으면 이 장례식이 아주 거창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경우를 우리가 또 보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행한 성읍 안에서 잊어버린 바 되었으니, 이런 또 결국 사람들은 이런 독재자와 이런 악인들도 결국은 다 이제 잊어버리게 이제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이 세상의 이런 모습, 결국은 왜 악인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왜 속히 징벌을 내리시지 않는가? 왜 그냥 이 악인들의 행태에 대해서 내버려 두시는가? 지금 이 부분을 지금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믿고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들은 이 모든 것이 형통의 복으로 잘 성공하고 잘 돼야 되고, 이 악인들 나쁜 짓을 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는 사람들은 빨리 심판을 받아야 되는데, 이 그렇지 못한 이 세상, 이걸 이제 우리가 부조리한 세상이라 이렇게 보지 않습니까? 그 내용이 이제 십일 절에 보면 나와 있어요. 이 십일 절에 보니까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 데에도 마음이 담대하도다. 악을 저질러도 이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그 악인들이 아주 마음껏 죄를 짓고 악행을 저지른다. 그래서 이 악행을 하는데 마음이 담대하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즉각적인 벌을 내리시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하니 답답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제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에도 비슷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저희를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어버려 두사 저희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마음이 담대하도다. 자, 하나님의 이 심판이 이제 집행되지 아니함으로써 이 악인들이 참 마음껏 정욕대로 그런 더러움의 그런 삶에 거기에 이제 빠지고, 그래서 이런 오히려 담대하게 죄를 짓는 이 악인들의 모습. 여러분, 이런 또 상황, 우리는 오늘날의 여러 이제 악인들의 모습을 우리가 또 보게 됩니다. 우리는 가까이에 저 김정일이나 또 북한의 이런 김정은 그런 또 독재자들, 또 러시아의 이런 푸틴 같은 독재자들, 선량한 사람들을 또 인권을 탄압하고 또, 또 침, 침공하고 죽이는 이런 모습들, 그런 가운데 왜 하나님은 가만히 계실까? 이런 또 의문점이 우리에게 둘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또 십이 절에도 죄인은 백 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그러니까 백 번이나 악을 행하는데도 또 오래 사네. 이런 또 이런 모습.
그런데 우리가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이제 그 내용에 대한 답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결국은 의인들이 승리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이 절 말씀부터 보게 되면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자, 여기서 여러분 이 끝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내 눈앞에는 악인들이 잘 된 것 같아도 결국 이 악인들의 끝은 멸망입니다. 결국 이 죄인들은 하나님의 이 징벌을 지금 한마디로 매를 벌-, 벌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결국 이 여러분 그 죄인들이 이제 범죄자들이 계속 잘못을 저지르고 그가 자기 하는 짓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고 계속 아주 악한 범죄를 저지르면 나중에 여러분 이 형량이 점점 늘어나지 않겠습니까? 삼 년 받을 형벌이 오 년, 십 년이 되고 그 다음에 무기징역되고 심지어는 이제 사형까지 당하지 않겠습니까? 악한 범죄자들. 그런 것처럼 여러분 이런 죄인들, 악인들이 이런 악한 일을 할 때 결국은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의 이런 매를 지금 벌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분노의 심판을 결국 마지막에 다 그들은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십삼 절 볼까요? 악인은 잘 되지 못하며 장수하지 못하고, 결국 그 여기서 장수하지 못한다는 말은 악인의 일생은 결국 그림자같이 끝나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결국은 잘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잘 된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 땅에서의 그런 우리의 또 복만 있는 것이 아니고 이 땅에서의 고난은 고난으로 끝나지 않고 여러분 우리에게는 바로 이 땅에서의 삶이 끝난 다음 놀라운 하나님의 바로 영광의 복 상급이 있습니다. 바로 의인들이 받을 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악인들이 받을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 세상에서 이런 부조리한 일을 보고 또 경험할 때 여기에 대해서 시험에 들지 말라는 것입니다.
악인들은 결국 하나님의 이 심판의 날을 향하여 지금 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비록 힘들고 고난한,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어도 결국 우리에게는 우리의 삶의 방향, 목적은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영광스러운 복이 있는 충만한 은혜가 있는 곳으로 우리는 가게 되지만, 결국 악인들은 하나님의 가혹한 그런 징벌, 정말 도저히 하나님의 징벌에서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형벌로 결국은 그들은 그 방향이 정해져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그런 삶의 부분을 보고 우리가 거기에 해석하거나 거기에 우리가 결론을 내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이 자녀들이 고난을 겪고 또 믿음의 선택을 하다가 좀 어려움을 겪고 손해를 보는 것 같아도, 또한 사람들이 교회 나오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의 믿음 생활을 보고 비난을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바른 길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영광스럽고 가장 축복이 있는 길로 지금 우리는 향해서 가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여러분 믿으시길 이제 바랍니다. 결국 끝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서 오늘 결론은 악인은 잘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된다는 것입니다. 악인은 잘 되지 못하고 화려했던 그 인생의 날이 그림자처럼 금방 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으로, 그들이 똑똑하지 못해서가 아니고 그들의 순간 선택을 잘못해서가 아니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말씀으로 살아가지 아니하면 결국 그 인생은 절망, 또한 끝없는 그 나락의 형벌, 결국은 지옥의 형벌로 우리가 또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잠언 이십사 장 십 절에 이런 말, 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인하여 엎드러지느니라. 여러분, 얼마나 귀한 말씀인가요? 의인은, 즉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하나님 다시 일으켜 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악인은 재앙으로 인하여 엎드러진다. 결국 이 악인은 재앙을 당함으로 결국은 일어나지 못하게 되리라. 이게 이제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들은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또 나 자신의 처지와 형편에 대해서 낙심하고 실-, 스트레스 받거나 실망하지 말고, 하나님, 그래도 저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 주신 것을 감사해요. 비록 내 인생의 지금 현재 모습이 시련도 있고 좀 어려운 마음도 있지만 결국 내 인생의 이 마지막은 가장 영화스러운 곳으로, 가장 기쁘고 가장 밝은 미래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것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그래서 악인의 종말과 의인의 이런 신앙을 우리가 또 대비하면서 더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굳건히 또 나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져도 일어나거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인하여 엎드려진다고 했습니다. 때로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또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이 잘 살고 잘 되는 것처럼 보여도 결국 그들은 멸망을 향하여 가고 있는 사람들임을 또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순간순간 어려움과 고난이 있지만 우리는 가장 좋은 미래로 향하여 가고 있는 행복한 사람임을 우리가 또 깨닫게 해주시고 늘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전진하는 우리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